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당신의 계좌 색깔은 어떤가요? 이천이십오 년 일월 트럼프가 다시 백악관에 입성했을 때 당신은 무엇을 하고 있었나요? 모두가 관세 폭탄과 무역 전쟁의 공포에 질려 주식을 던질 때 누군가는 조용히 입꼬리를 올렸습니다. 그들은 대통령의 입이 아니라 권력이 움직이는 설계도를 읽었기 때문입니다. 단순히 주식 종목 열 개를 나열하려고 이 자리에 선 게 아닙니다. 그 종목들이 왜 이백 퍼센트 넘게 폭등했는지 그 이면에 숨겨진 거대한 맥락을 짚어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이 맥락을 모르면 당신은 평생 남들이 찍어주는 종목이나 쫓아다니는 영원한 추격자가 될 뿐입니다. 오늘 저는 예언가가 아니라 시장의 흐름을 해부하는 외과 의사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이백 문장의 압도적인 몰입감으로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를 지배할 부의 지도를 그려보시죠. 준비되셨나요? 인생을 바꿀 십오 분의 여행 시작합니다. 먼저 우리가 살펴볼 열 개 주식의 공통점을 봐야 합니다. 이 종목들을 관통하는 단 하나의 단어는 바로 주권 sovereignty입니다. 트럼프는 미국의 자원 주권, 기술 주권, 그리고 영토 주권을 되찾기 위해 모든 정책을 쏟아부었습니다. 첫 번째 주인공인 엠피 머티리얼즈 엠피부터 살펴볼까요? 트럼프는 취임 첫날 중국의 자원 무기화는 끝났다고 선언했습니다. 희토류가 없으면 에프 삼십오 전투기도 테슬라의 모터도 만들 수 없다는 걸 간파한 거죠. 중국이 수출 통제 카드를 꺼내자 트럼프는 즉각 맞불을 놨습니다. 유일한 희토류 광산을 가진 엠피에 수조 원을 몰아줬어요. 이건 단순한 지원이 아니라 국가 안보 차원의 명령이었습니다. 공장은 이십사 시간 풀가동됐고 점유율은 수직으로 상승했습니다. 두 번째와 세 번째는 데이터의 쌀 더블유디씨와 엠유입니다. 트럼프는 반도체 주권은 양보할 수 없는 생명선이라 했죠. 바이든의 칩스법을 폐기하는 대신 더 강력한 칩스법 이 점 영을 가동했습니다. 미국 기업이 미국 땅에서 설계하고 생산하는 구조에만 혜택을 줬어요. 더블유디씨는 낸드 분사를 통해 가치를 재평가받았습니다. 마이크론은 에이치비엠 시장에서 엔비디아의 핵심 파트너가 됐죠. 중국 반도체에 대한 육십 퍼센트 이상의 관세는 방어벽이 됐습니다. 네 번째는 에이아이 혁명의 혈관을 잇는 루멘텀, 루멘툼입니다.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가 팽창하며 전송 속도가 결핍되었습니다. 방대한 데이터를 빛의 속도로 옮기기 위한 광학 솔루션이 결핍되었습니다. 루멘텀은 이 광학 분야에서 세계 일 위의 기술력을 가졌습니다. 트럼프의 대규모 인프라 투자와 에이아이 혁명이 만나 시너지를 냈습니다. 다섯 번째는 전통 자산의 귀환, 앵글로 아샨티입니다. 트럼프의 관세 정책은 필연적으로 인플레이션을 자극했습니다. 달러의 가치가 요동칠 때 전 세계 자금은 다시 금으로 몰렸죠. 앵글로 아샨티는 비용 관리로 금광 수익을 극대화했으마 하드포했습니다. 여섯 번째는 우주를 미국의 앞마당으로 만든 로켓랩입니다. 트럼프는 취임사에서 우주는 새로운 영토라고 선언했습니다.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와 경쟁하며 로켓 시장을 양분했죠.
일곱 번째는 전 세계를 하나로 잇는 에이에스티에스입니다. 기지국 없는 우주 인터넷이라는 혁신적 모델을 가졌죠. 미국 내 통신 사각지대를 없애겠다는 공약과 일치했습니다. 이들은 모두 트럼프가 꿈꾸는 요새 미국을 완성하는 조각들입니다. 당신은 단순히 주식 차트가 아니라 국가 전략을 보신 겁니다. 이 공통점을 모르면 엉뚱한 테마주에 소중한 돈을 날리게 됩니다. 맥락을 이해하는 투자는 절대 흔들리지 않는 법입니다. 그런데 왜 지금이 다시 기회일까요? 많은 사람이 이미 이백 퍼센트나 올랐는데 상투 아니냐고 묻습니다. 하지만 그건 시장의 겉모습만 보고 하는 소리입니다. 지난 일 년이 기대감의 거품이었다면 이제는 현금으로 증명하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트럼프가 서명한 명령들이 재무제표의 숫자로 찍히기 시작했습니다. 엠피의 희토류가 미사일에 장착되고 마이크론의 에이치비엠이 실제 서버에 꽂히는 시점이 바로 지금입니다. 기대감으로 오른 주가는 흔들리지만 실적으로 오르는 주가는 꺾이지 않습니다. 우리는 지금 정책의 실체화라는 거대한 이 차 파동에 초입해 있습니다. 이 파동은 일 차 파동보다 훨씬 길고 묵직하게 움직일 겁니다. 과거 십구 세기의 철도 주식이 처음 오를 때를 생각해보세요. 철로를 깔 때 한 번 오르고 그 위로 물동량이 쏟아질 때 진짜 폭등이 왔습니다. 우리는 지금 막 철로를 다 깔고 기차를 출발시키는 지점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넥스트 칠, 즉 다음 주인공은 어떤 업종이 될까요? 저는 단순히 종목을 찍어주지 않겠습니다. 맥락을 짚어드릴게요. 트럼프 이 기의 하반기는 에너지 최적화와 그림자 보안의 시대가 될 겁니다. 에이아이와 우주 산업이 발전해도 결국 발목을 잡는 건 전기와 열입니다. 그래서 전력을 배분하는 가상발전소와 열을 식히는 액침 냉각 기술이 다음 타자입니다. 또한 모든 것이 위성과 에이아이로 연결될 때 가장 귀해지는 건 보안입니다. 해킹 한 번에 국가 인프라가 마비될 수 있는 시대니까요. 방산도 단순히 탱크를 파는 것을 넘어 에이아이 자율 무기 체계로 진화할 겁니다. 이 맥락 속에서 제이의 로켓랩과 루멘텀이 탄생하게 됩니다. 당신이 찾아야 할 것은 거대한 결핍을 해결해줄 기술입니다. 결핍이 있는 곳에 항상 부의 기회가 있다는 걸 명심하세요. 하지만 여기서 진짜 중요한 이야기를 드려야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다음번에 오를 종목 하나만 찍어달라고 애원합니다. 하지만 저는 예언가가 아닙니다. 점쟁이도 아니죠. 제가 맞히는 것처럼 보이는 건 맥락을 추적했기 때문입니다. 누군가 이 주식 무조건 삼백 퍼센트 간다고 하면 사기꾼입니다. 투자의 세계에 무조건은 없습니다. 오직 확률과 대응만 있을 뿐입니다. 정책의 방향을 알고 병목 현상을 이해하면 확률이 올라갑니다. 확률의 차이가 당신의 계좌를 부자로 만드느냐를 결정합니다. 종목 이름만 외우는 건 초등학생과 다를 바 없습니다. 문제가 살짝만 바뀌어도 틀려버리죠. 맥락을 아는 사람은 스스로 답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숫자로 시뮬레이션 해볼까요? 다시 계산기를 두드려 봅시다. 여러분이 이백 퍼센트 수익률을 한번 맛봤다고 칩시다. 그 수익에 도취되어 다음 급등주를 쫓다 반토막이 나면요. 결국 제자리 걸음입니다. 아니, 세금 떼면 마이너스죠. 하지만 맥락을 이해하고 에너지 효율화를 선점했다면요. 수익이 수익을 낳는 복리의 마법이 시작됩니다. 수도권 아파트 한 채 가격이 생기느냐의 갈림길입니다. 당신의 일억이 오억이 되는 과정은 맥락 속에서 가능합니다.
운에 맡기는 투자는 언젠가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하지만 실력에 기반한 투자는 자산을 요새처럼 만듭니다. 한 인사 담당자는 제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요즘 신입사원보다 맥락 잘 짚는 직원이 더 무섭다. 이제는 열심히 일해서 돈을 버는 시대가 아닙니다. 흐름을 읽고 위에 올라타는 능력이 가장 고귀한 재능입니다. 지방의 한 자영업자분은 포트폴리오를 전면 수정했다고 합니다. 불황 속에서도 주식 수익으로 가계 월세를 충당하고 계시죠. 이게 바로 맥락을 읽는 사람의 여유입니다. 다만 지금까지 아무도 설계도 읽는 법을 안 가르쳐줬을 뿐입니다. 질문 하나 드릴게요. 당신은 트럼프가 나쁜 사람인가요? 투자의 세계에서 그런 도덕적 잣대는 잠시 접어두셔야 합니다. 그가 나쁜지 좋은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휘두르는 권력이 어느 방향으로 칼을 휘두르는지가 중요합니다. 그 칼이 중국을 겨눌 때 희토류 주가가 올랐고 규제를 벨 때 우주 주식이 올랐습니다. 칼날의 궤적을 따라 떨어지는 전리품을 챙기기만 하면 됩니다. 도덕적 우월감이 당신의 노후를 책임져 주지는 않습니다. 냉혹한 자본주의 현실을 인정하고 승리자가 되는 길을 택하세요. 그게 당신과 당신의 가족을 지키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이제 마지막 이야기를 전하며 엔딩으로 향해 가겠습니다. 투자는 결국 기다림과 확신의 싸움입니다. 확신은 어디서 나올까요? 바로 맥락을 이해했을 때 나옵니다. 맥락을 모르면 주가가 십 퍼센트만 빠져도 손절하게 됩니다. 하지만 맥락을 알면 이십 퍼센트가 빠져도 세일 기간입니다. 그 한 끗 차이가 수익률을 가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우릴게 주식과 논리는 시작일 뿐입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변하고 권력은 이동합니다. 트럼프가 그릴 또 다른 삼 년의 그림을 계속 추적하세요. 설계도를 실시간으로 해석해 드릴 겁니다. 오늘 영상이 인생의 작은 이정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찍어주는 종목에 열광하지 마세요. 생각하는 힘을 기르세요. 맥락을 읽는 눈을 가지는 순간 뉴스가 돈으로 보입니다. 당신은 이제 설계자들과 같은 언어를 쓰는 동료입니다. 망설임이 가장 비싼 비용이라는 사실을 절대 잊지 마세요. 지금 당장 오늘 내용을 바탕으로 포트폴리오를 점검해 보세요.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 삼십일일 당신은 승리자의 미소를 지을 겁니다. 당신의 성공 투자가 인생을 위대하게 만들기를 응원합니다. 시장의 흐름을 타는 자만이 마지막에 웃게 될 겁니다. 당신은 오늘 그 웃음의 티켓을 거머쥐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환영합니다. 진짜 투자의 세계에 오신 것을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더 구체적인 넥스트 세븐 리스트가 궁금하신가요? 다음 단계로 넘어갈 준비가 되셨다면 요청해 주세요. 오늘의 공부가 내일의 자유를 만듭니다. 투자의 본질을 꿰뚫는 눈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엠피의 희토류 광산이 미국의 자부심이 된 것처럼, 마이크론이 반도체의 성벽을 쌓은 것처럼, 루멘텀이 에이아이의 신경망을 빛으로 연결한 것처럼, 앵글로 아샨티가 인플레이션의 파도를 이겨낸 것처럼 당신의 계좌도 이제 위대해질 시간입니다. 자, 이제 첫 번째 질문으로 돌아가 봅시다. 여전히 팔만전자 뉴스만 새로 고침하시겠습니까? 오늘 함께 읽은 설계도를 당신의 것으로 만드시겠습니까? 선택은 당신의 몫이고 결과는 계좌가 증명할 겁니다. 망설이지 마세요. 기회는 흐르고 있습니다. 트럼프 이기라는 태풍의 눈 속에서 부를 일구는 법, 그것은 오직 맥락을 읽는 당신의 눈에 달려 있습니다. 내일 아침 돈의 흐름이 입체적으로 보이길 바랍니다. 종목에 매몰되지 마십시오.
맥락에 올라타십시오. 당신을 부자로 만들어줄 단 하나의 진리입니다. 반드시 기억하세요. 성공적인 투자의 길에 늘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